문제는 두 점이 있는데요. 두 점의 현재 위치가 각각 나와 있는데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을 물어봤죠. 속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미분하면 되겠죠. V의 P의 T를 보게 되면 3t의 제곱 마이너스 9가 되겠고요. 이번에는 V의 Q의 T를 보게 되면 이것은 6t가 되겠죠. 이것이 현재 같을 때가 되는 거니까 3t의 제곱 마이너스 9가 6t가 될 테니까요. 넘겨서 3을 묶어보게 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이 0이 되겠고요. 이것은 3에 t 더하기 1에 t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것이고 t는 마이너스 1과 3이 될 텐데 t가 마이너스 1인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뭐 1초 전 이렇게 된 거니까 우리는 이런 것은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t는 3일 때죠. 3일 때 문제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자, xp의 3, 3초일 때 p의 위치는 현재 27 마이너스 27 더하기 2가 되어서 2가 되는 것이고요. XQ의 3, Q의 3초의 위치는 현재 27 마이너스 5가 되어서 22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현재 빼니까 20이 될 수 있겠습니다.